때. Est-ce que je peux m'inscrire
Est-ce que je peux m'inscrire en cours de sport?
à un cours de sport? 아, 어떤 스포츠 그 수업에 나 등록할 수 있나요? 그런 거죠. 그렇게 해서 위에 거 그냥 한번 다시 쭉 한번 읽어봅시다. Madame, je vous renseigner.
Madame, je vous renseigner.
Oui, bonjour, je voudrais des renseignements sur votre association sportive, s'il vous plaît.
Bonjour, je voudrais des renseignements sur votre association sportive, s'il vous plaît.
열심히 잘 따라오고 있어요. 황종현 씨 좀 더 분명히 발음해줘요. 네. Est-ce que vous avez une brochure?
Est-ce que vous avez une brochure?
Bien sûr, madame.
Bien sûr, madame.
Voici une brochure avec toutes nos activités.
Voici une brochure avec toutes nos activités.
Est-ce que vous avez aussi un site internet?
Est-ce que vous avez un site internet?
Non, pas encore.
Non, pas encore.
Est-ce que vous organisez des stages de tennis pendant les vacances?
Est-ce que vous organisez des stages de tennis pendant les vacances?
Oui, il y a des stages d'une semaine pendant les vacances scolaires.
Oui, il y a des stages d'une semaine pendant les vacances scolaires.
르 꼬르뷔제 인간의 집이라는 저 프랑스 책이 또 있네.
까마귀.
네?
까마귀.
뭐가 까마귀야?
꼬르비제가 까마귀라며.
꼬허보가 까마귀, 꼬허보.
꼬르비제는 뭐야?
그 꼬허비제는 거기에서 온 걸로 뭐 까마귀 잡는 장수 그런 거에서 나왔겠죠, 성이.
별명이야.
아, 그래요? 뭐, 꼬허보가 까마귀니까 뭐 거기 비슷한 거에서 왔겠죠.
말 많고 시끄럽다고 까마귀라고. 사람들이 잘난 척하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프랑스 음악이 그거를.
맞아, 맞아. 그리고 보면은 어디야? 아, est-ce que je peux inscrire maintenant mes enfants au stage du mois de juillet?
Est-ce que je peux inscrire maintenant mes enfants au stage du mois de juillet?
이런 거 한 번에 나와야 돼요. Du mois de juillet 그런 것들. 아니면 au mois de juillet. Non, en fait, les inscriptions ne sont pas encore ouvertes.
Non,
Les inscriptions ne sont pas encore
여진아, 쌍이 아니고 아. Vous pouvez faire l'inscription à partir du 1er juin.
Vous pouvez faire l'inscription à partir du 1er juin.
아주 만족스러운 수업이 되고 있어요. 요새 수업이 너무 매끄럽지 않아요? 야, 그거 돌리지 말라니까. 너 때문에 매끄러워지지가 않아, 수업이. 아, 그 손 좀 내려, 손. 펜 내려놓으라고. 쓰지도 마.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 갑니다. 시간 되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빨리 안 해도 되겠다. 빨리.
오늘 수업이 좀 긴 게 오늘 좀 일요일이니까 괜찮죠? 다들? 컨디션이? 그러고 보니까 요새 편집장님이 사표를 던진 이후로 좀 얼굴에서 피곤이 좀 가신 것 같아.
어차피 우리 팀원들 하나도 모르는데 볼 수도 있으니까.
직원이 이걸 왜 봐? 봐도 한 1년 뒤에 볼 텐데.
볼 수도 있어.
아니, 17강까지는 안 봐.
À l'office du tourisme.
아, 오피스 빅토리.
로프스 킹.
하면? Tourisme 하면 뭐야? 이게 여행이잖아. 여행 오피스 하면 뭐야? 여행사!
관광
여행사. 아니면 뭐 agent de tourisme.
여행사.
Agent de tourisme 해도 돼요. 근데 office는 기본적으로 관공서이기 때문에 그 뭐야? 아마도 저걸 거야. 여행을 좀 기본 그 어떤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좀 알려주는 그런 걸 수 있어요. 봅시다. 마담 꼴레.
마담 꼴레.
원래
어디서 나온 마담 아니야? 우리 한번 본 것 같은데.
어제 병원에
아, 그분 활동이 많으시네?
부인, 그분 부인 아니야?
그러니까, 그노. 그노는 프랑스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 중 하나예요. 되게 건방지지만 당돌한 가수로 유명했다가 지금은 할아버지가 다 됐죠. 뭐, l'Hexagone 하면 hexagone 그 프랑스 오각형 있잖아, 나라가. 그래서 프랑스 까는 노래, 막 그, 여기 뭐 미친 그 뭐야, 뭐, 그, 짭새들의 나라다 막 그런 것들 막 하고 그러는 가수 있어요. 아, 진짜 멋있는 가수예요. 근데 노래 좋아. 몇 명 딱 불어를 하면 알아야 될 가수가 있어요. 샤크 브렐, 조르주 브라상스, 뭐 흐노, 그리고 누가 에딧 피아프. 뭐 그 정도가 거의 제일 유명한 애들이죠. 봅시다. C'est le 14 juillet demain.
C'est le 14 juillet demain.
Qu'est-ce qui se passe dans la ville?
Qu'est-ce qui se passe dans la ville?
내일 7월 14일입니다. Qu'est-ce qui se passe 하면 se passe 했을 때 무언가 다 일이 진행되다 지나가다 뭔 일이 일어납니까? Dans la ville, 마을 시내 안에서. 뭐 바보야? 7월 14일을 프랑스 이거 몰라? <laughs> 뭐 독립기념일 그런 거잖아요? 그죠? 맞나? 또 이거 잘못 말했다가 아니면 <laughs> 뭔 개쪽이야. <laughs>
혁명기념일이 아니라 독립기념일이에요?
혁명기념일.
어,
독립일 리가 없지.
어.
<laughs> 아, 독립은 또 따로 있죠. 예.
아, 그래요? 2000년대에?
그죠?
음.
예. 미안. 위험했어. 또, 아, 요새 이거, 저때도 보니까 누가 괜히 꼬투리 잡더라고. 뭐 하나, 그러니까, rentra 하면 단순 과거인데, 내가 그걸 rentrera 해서 단순 미래로 해석을 해놨나봐. 그걸 또 되게 꼬투리 잡은 다음에 누가, 뭐 그래도 열심히 하네요. 애쓰세요. 그런 식으로 <laughs> 답글을 달아놓은 거야. 아니, 인연이 미쳤나? 하면서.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댓글 달아줬죠. 난 평화주의자니까.
그런 말을 한국에서 잘 쓸 수 있는 사람은 게이들밖에 없어요.
뭐.
안성훈도 잘하고 이현철은 이런 말을 한국에서 쓸 수 있는 남자는 게이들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할아버지들이나.
지금 날 게이로 보는 거야?
80세 이상 된 할아버지들 잘 그런 말 쓰면 안 돼.
아, 근데 그게 내가 원래 욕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진짜 욕을 안 하고 살았거든요?
조심해야 돼. 어. 연희 씨 놀래잖아.
어?
연희 씨 놀래잖아.
아, 그래? 아니, 욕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가 프랑스에 있을 때 제일 친했던 애들이 고대 불문과 여자애가 둘이 있어요.
어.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마효문이라고 있어, 마효문.
근데 걔가 대원외고 나와서 공부를 원래 잘했던 애인데 대학 가서부터 맨날 놀았던 여자야. <laughs> 지금 이제 회계사 된다고 시험 본데 얘가 입이 완전 진짜 쌍욕을 달고 사는 거야. 맨날 2년 저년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걔한테 욕을 배운 다음부터 이게 뺄 수가 없네요, 입에서.
그 정도로 이름이 특이하면 네이버 같은 데 검색에 걸리니까 <laughs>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돼.
마효문이에요, 마효문. <laughs> 맛이에요, 맛이.
내가 통편집을 안 할 수가 없어.
아니야.
그래서 일부러 길게 얘기하던가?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봅시다. 르노가 그러니까 il y a un défilé
Défilé
qui commence vers 18h.
qui commence vers 18h.
Comment
Fil이 기본적으로 어떤 실이잖아. 어떤 실이거든요. 근데 défilé 하면 그 실 쭉 펼쳐놓은 거니까 그게 행렬 그런 게 돼요.
수학에서 행렬도 이걸로요?
상관없어.
<laughs> 왜 날 무시해?
이과였잖아.
모르는 거 자꾸 물어보지 말라고.
아니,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넌 그걸 농담으로 한 거니?
우리 과에서 행렬에서 진지하게 공부해.
그럴 수도 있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렇다고 이 행렬이 그 행렬일 것 같아? 갑시다. 아, 피곤해.
그럼 어떡해. <laughs> 이제 나 지금.
그래서 여기 이제 qui commence 하면은 한 6시경에 어떤 한 행렬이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무슨 행사가 있냐 그걸 물은 거죠. 얘도 내일이 기념일인 걸 안 거니까. 그러니까 또 물어요. 마담 콜레가 Le défilé part d'où?
Le défilé part d'où?
예, par où est-ce qu'il passe?
Par où est-ce qu'il passe?
Le défilé part d'où 어디에서부터 d'où 하니까 어디에서부터 그 행렬은 시작합니까? 떠납니까? Par où 어디를 통해서 est-ce qu'il passe 그 défilé 행렬은 지나갑니까? 물으니까 il passe par les grandes avenues
Il passe par les grandes avenues de la ville.
de la ville. 하면은 그거는 avenue가 뭐 avenue랑 rue 뭐 boulevard 그런 거 있는데 뭐 avenue랑 boulevard를 그 옛날 그 토지 그거 관리해서 어떤 거 세로랑 가로해서 원래 그게 뭐가 boulevard고 뭐가 avenue가 있는데 내가 차도 안 보는데 그런 걸 열심히 볼 리가 없잖아요. <laughs> 보통 큰 도로들이 그래요. Avenue나 boulevard. 그리고 그래서 독일에서 boulevard라고 하면은 그냥 가십거리 신문을 boulevard라고도 해요. 근데 뭐 아니면 그냥 la rue 그런 거 하잖아요. 그냥 rue. 그 쬐끄만 길들. 근데 큰 avenue 그래서 기본적으로 되게 큰 샹젤리제 있잖아요. 그런 걸 avenue des Champs-Élysées 그래요. 한 8차선 도로 되고 그런 거. 걔네 한 4차선만 돼도 크다고 해요. 근데 파리는 워낙 좀 좁아서. 그래서 보면은 큰 어디 그 시내 큰 어떤 그런 avenue들을 거쳐갑니다. Le point de départ Et place Colbert, 아, 꼴베르.
Place Colbert.
꼴베르가 누군지 아시죠? 그 저거 왕정 시대 그 얘도 장관인가 그거예요. 그래서 그 출발 지점은 place Colbert, 꼴베르 광장이고 le point d'arrivée
Le point d'arrivée
est devant le château.
Devant le château.
Devant이 아니고 devant.
Devant.
하면은 도착 지점은 바로 이 성 바로 앞입니다. 뭐 무슨 성이겠어? 뭐 어디 성이 있겠죠? Ensuite, il y a un feu d'artifice, bien sûr.
Ensuite, Un feu d'artifice, bien sûr.
Feu d'artifice.
Feu d'artifice.
Feu가 불이잖아요. Artifice 하면 아가 기본적으로 인공적인 거잖아. 그래서 feu d'artifice 하면 불꽃 축제예요. 그 뭐지? 아, 이거 폭죽, 폭죽. 폭죽인데 그 소리만 나는 그런 거 아니고 현란한 그런 게 이제 feu d'artifice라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물론 그 다음에 ensuite 그 다음에 그 불꽃 축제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물어보자. 아, 이건 좀 내용이 너무 재미없다. 왜 이런 걸 물어보고 있지? À quelle heure est-ce que le feu d'artifice commence?
À quelle heure est-ce que le feu d'artifice commence?
몇 시에 그거 시작해요? Quand la nuit tombe, vers 23h.
Quand la nuit tombe, vers 23 heures.
저녁, 밤이 떨어질 때, 뭐야, 그냥 아주 어두워질 때, 한 11시경이에요. D'où est-ce qu'on le voit le mieux?
Où est-ce qu'on voit le mieux?
어디에서 우리는 제일 잘 볼 수 있겠어요? Mieux가 bien의 최상급이에요. Bien, mieux. 그래서 뭐 너 이거 둘 중에 뭐가 나 하면 c'est mieux. 요게 더 나 할 때 그렇게 mieux 많이 써요. 그다음 je vous conseille d'aller devant le château.
Je vous conseille d'aller devant le château.
Je pense que vous aurez une bonne vue.
Je pense que vous aurez une
Bonne vue. 하면은 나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Conseiller de 한 다음에 동사 원형에서 저거 성 앞에 가기를 조언합니다. 내 생각에는 je pense que 내 생각에는 vous aurez une bonne vue 아주 좋은 그 시야 vue 시야를 갖게 될 겁니다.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베를린에 이제 <laughs> 역 이름 중에 그게 있어요. 벨뷰. 벨뷰 하면 아름다운 시각 그런 건데 거기 그 타워 있고 그러는데 그 벨뷰도 독일 애들은 벨 어떻게 발음하더라? 벨뷰 하면서 약간 그 독일식 억양을 넣어서 해요. 그 아니면 벨부.